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면접의 참견입니다. 오늘은 어떤 컨텐츠냐? 세인쌤의 대한항공 시절 이 승무원 썰에 대해서 한번 풀어보려고 해요. 우선 오늘은 조금 이 예승이들이 듣기에 이럴 수 있나 싶은 그런 내용이라서 잘 들었으면 좋겠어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예승이들은 꼭 잘 챙기면서 다녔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선은 제가 이 썰에 대해서 좀 풀어보도록 할 건데, 제가 어느 날 비행을 갔겠죠. 항상 비행을 하듯이 그렇게 비행을 하고 있는데 이제 내렸어요. 비행기에서 내리고 이제 내일도 항상 비행이 있으니까 보통 승무원은 쉬는 날이 언제가 딱 정해져 있지 않고 그날그날 비행에 오는 거에 따라서 뭐 다음날 two off가 있다든지 아니면은 하루 off라든지 아니면 일주일 full quick turn인 경우에는 풀 근무하는 날도 있고 막 이래요. 그래서 제가 딱 비행에서 딱 공항에 내리고 나서 장거리 비행을 갔다 오니까 너무 힘든 거죠. 그래서 바로 집에 와서 뭐 씻고 자고, 근데 다음날도 이제 비행이니까 제가 자고 일어나서, 왜냐면 그 전날 비행을 갔으니까 난 당연히 모든 게 다 있다고 생각을 하고 솔직히 잘 안 보잖아요. 그러니까 물론 이렇게 체크를 해야 되는 건 맞지만 누가 전날 비행을 갔다 왔는데 이제 입국 심사까지 다 했는데 그 다음날 또 그걸 챙겨보겠어요. 당연히 모든 게 다 준비가 되어 있으니 난 출근 준비만 하고 이제 다시 출근을 했죠. 그래서 아무렇지 않게 막 버스도 타고 그렇게 도착을 해서 이제 브리핑실에서 브리핑까지 했어요. 그래서 사무장님들이랑도 뭐 얘기를 하고 이 비행에 대해서 얘기도 하고 그리고 뭐 언니들이랑도 밥도 먹고 하면서 이제 비행을 갈 준비만 딱 남아있고, 그때 가장 뭐 신났던 게 이제 장거리 비행을 가니까 <clears throat> 뭐 거기 가서 이제 어디 갈 건지 뭐 먹을 건지 뭐 할 건지 이런 거 막 신나게 얘기를 하면서 놀고 있었는데 이제 공항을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공항을 다 같이 캐리어를 끌고 이렇게 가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보안 검색을 하려고 딱 하는 순간 제가 여권이 없는 걸 깨닫게 된 거죠. <laughs> 왜냐면 승무원들은 탑승권 이런 걸 확인을 안 하니까 아이디 카드만 있으면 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딱 들어갔는데 여권이 없는 걸 그때 확인을 한 거죠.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아, 이거 어떡하냐. 그래서 근데 이걸 팀장님한테 말하기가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걸 어떻게 숨겨야 되는데 숨길 수가 없잖아요. 일단은 승무원들은 출국을 하는 것 자체는 문제가 되지 않아요. 승무원들은 여권을 안 보기 때문에 아이디 카드만 있으면 되거든요. 근데 이제 거기 그 나라에 가서 입국을 할 때가 문제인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팀장님한테 말을 할까 말까 고민을 엄청 했어요. 근데 지금 당장 비행을 못 가거나 아니면 긴급 여권을 받아야 되는데 그것도 지금 안 되는 상황이라 제가 그거를 팀장님한테 말씀을 드렸더니 팀장님께서 생각보다 되게 안 혼내시면서 아, 뭐 그럴 수 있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뭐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아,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되나 하고 엄청 속으로 콩닥콩닥 하면서 긴급 여권을 발급을 받으러 갔습니다. 근데 긴급 여권도 일단은 비행 시간까지 얼마 안 남은 상황에서 그게 나와야지 제가 비행을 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도 제가 막 그 심장을 졸이면서 있었는데 긴급 여권을 발급받으려고 했는데 결국에 긴급 여권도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결론은 어떻게 됐냐? 딱 눈을 뜨니까 <laughs> 꿈이었습니다. 근데 이게 더 신기한 건 뭐냐면 침 나올 뻔했어요. 더 신기한 거는 제가 실제로 비행할 때 얘기가 아니에요. 최근 꿈입니다. 제가 이 승무원 그만두고 나서 제가 승무원이라는 꿈을 아직도 꿔요. 아직도 내가 승무원이고 비행기 놓치고 지각하고 여권이 없어지고 이런 꿈을 자꾸 자주 꿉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 이게 너무 실감나게 꿔서 내가 아직, 근데 그때가 저 이런 적도 있어요. 제가 한 번은 대한항공 공채 시즌에 우리 조교들이나 아니면 학생들이 같이 준비를 하니까 한창 막 대한항공 서류도 봐주고 면접도 봐주고 그런 시즌이었어요. 근데 그때 제가 꿈에서 대한항공 합격한 꿈을 꾼 거예요. 그 합격창을 제가 이걸 해가지고 합격한 꿈을 꿨는데 그게 너무 실감이 나가지고 내가 진짜 그때가 언제였냐면 제가 이 승무원 학원 한 지 얼마 안 됐을 때쯤이었어요. 그거는. 그래서 그때는 제가 다시 승무원 해볼까라는 마음도 있었던 시기였거든요. 그래서 딱 눈을 떴는데 내가 진짜 승무원 지원한 줄 알고 진짜 레알 거짓말 하나도 없이 일어나자마자 대한항공 공채 그거 창 띄워서 제 거를 쳐봤어요. 당연히 아니겠죠. <laughs> 꿈이니까요. 근데 그 정도로 제가 이 승무원을 그만두고 나서도 이 실감나게 승무원이 되는 꿈, 그리고 승무원을 했던 꿈, 그리고 비행기 놓쳤던 꿈, 여권 잃어버린 꿈, 이걸 엄청 많이 꿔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좀 경각심을 드리기 위해 한번 이 썰을 좀 실감나게 풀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가르친 학생들 중에서도 승무원이 된 친구가 꽤 많아요. 근데 그런 친구들도 제 영상을 보고 여권을 잃어버린다든지 비행을 놓친다든지 이런 일은 꼭 없길 바라며, 항상 내가 전날 비행을 갔고 다음날 비행이 있어도 꼭 본인의 가방은 한 번씩 더 찾아보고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영상에 더 재밌는 얘기로 만나도록 합시다. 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
크루십 타고 날아가 끝없이 펼쳐진 이 밤 너와 나의 세계로 함께 떠나자 저 멀리.